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많은 대통령과 수많은 임금 왕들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신화를 만들어내기에는 많지가 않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그 몇몇 신화들이 있습니다. 그 대통령이나 왕이나 또 임금이나 이런 분들의 업적에서는 이 세월이 많이 지나서 역사에서 그분이 평가가 됩니다. 그러면 오랜 시간이 지나서 세종대왕, 좋습니까? 그 다음에 또 우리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우리나라에서는 유관순 열사 문지 않습니까? 또 안중근 의사, 뭐 이런 분들이 대부분 역사에서 흐름에서 이렇게 평가가 됐습니다. 그러나 정치 중에서 우리가 뭡니까? 신화를 만들어낸, 신드롬을 만들어낸 대통령 거의 없습니다. 세종대왕도 한글이라는 오랜 세월이 지나서 신드롬이 일어났고요. 이순신 장군님도 처음 그 선조인데 탄압을 당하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세월이 지나서 그 업적이 대단한 업적으로 신드롬이 일어났고, 또 그렇지 않습니까? 이승만 대통령 민주화를 갖다 놓은 이런 것도 세월이 지나서, 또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 대륙, 그저 경제 개발을 닦고 고속도로를 닦고 하는 것들이 지금 시대에서 아, 고속도로가 그렇게 이렇게 좋다, 이렇게 편하고 이렇게 많은 경제 발전을 일으켜줘. 그때 김대중 전 대통령이 경부고속도로를 닦을 때 가장 반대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도 야당이랐죠. 가장 반대했던 그 고속도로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렇게 경제 대국으로 올라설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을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 바로 밀어붙였다는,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어떤 위인이 탄생하고 뭡니까? 그 업적이 탄생하는데, 지금 시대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임기 중에 지금 신화를 만들어내고 신드롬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때는 탄핵을 당할 때 보십시오. 신화를 만들어내지를 못했습니다. 그냥 광풍에 휩쓸려 가버리는 거죠. 이 바닷가의 쓰나미처럼, 예, 어떤 태블릿 PC라든 어떤 뭡니까? JTBC라는, 또 최순실이라는, 또 이런 거 뭔가 그 안종범입니까? 그 뭡니까? 이 비서진의 수첩 뭐 이런 거 몇 개의 그지 않습니까? 거기서 또 뭡니까? 최순실의 어떤 연설문, 또 태블릿 PC 몇 가지 안 됩니다. 거기에서 강풍이 몰아쳐서 상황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적폐몰이로 해서 상황이 이렇게 끝나버렸죠. 그냥 탄핵으로 가 8대 0이나 탄핵으로 가버렸는데, 지금은 홍장원의 메모가 이미 뭡니까? 거짓이란 게 탄로가 이미 나와버렸고, 또 그때 선동처럼 잘 먹히지가 않는다는 거. 또 안종근이 뭡니까? 곽종근이의 지금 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지 않습니까? 요인을 했다, 인원을 했다가 또 의원을 했다가 또 군인들의 말이 다들 뭡니까? 한두 사람 외에는 전부 다 대통령이 지시하지 않았고 아무도 다친 사람이 없고 아무도 길을 막은 사람이 없고, 또 707 특임단장이 거기서 뭡니까 야당 의원을 만났는데 인사를 하고 지나갔다는 거, 이런 모든 정황들. 그러고 뭡니까 홍장원이가 메모를 적을 때 바깥에서 이미 적었다 하는데 그때 사무실에 있었던 CCTV, 그지 않습니까? 또 비서진이 뭐 적었다고 하는데 한 장밖에 없다는 메모지가 4장이 나오고, 또 적었다는 그 대필한 그 비서진을 뭐 국정원이 근무하다 부리지 못하는 등, 그 뭡니까 또 이 작성한 어떤 필체를 감정을 못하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너무나 뒤숭숭한 맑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지배하고 대통령 임기 중에 신드롬을 만들어낸 위인을 건드려버리면 가장 패착이 두 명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 양당이 있죠. 양당 큰 당이 바로 더불어 그렇지 않습니까? 더불어 뭐 이게 당이지 않습니까? 더불당이라 하죠. 여기서 이재명이가 가장 시대적으로 뭡니까? 시대적으로 패착을 해버렸는 거죠. 패착을 해서 이자가 그래도 기회는 있었는데 이 대통령을 신화를 건드리면서 영원히 그 기회가 저는 소멸됐다고 봅니다. 이 신화는 건들면 건들수록 더욱더 불이 붙는 게 신화거든요. 그래서 이 신드롬은 더욱더 커진다. 커지는데 이쪽에 또 패착이 또 한 명 있죠. 이쪽 당에도 한동훈이라는 자가 패착을 이뤘는 거예요. 한동훈이란 옛날에 어떤 책에 보면 현직 대통령하고 등을 져야만이 대통령이 된다 이런 설화가 있었는데, 그것은 굉장히 우리 민주주의가 처음 들어오고 뭐 군사 뭡니까 독재 이럴 때가 그게 먹히는 설이죠. 그러나 지금 시대는 대한 대통령을 잘 모시고 그분의 뒤에 업적을 따라가서 그림자같이 있어야만이 대통령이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했고, 또 이재명이는 내가 그릇이 되지 않으면 상대를 붙여 올리고 굉장히 도와주면서 자기 그릇을 키워야 되는데 탄압을 해버리는 거죠. 그릇이 적은 사람이 그릇을 큰 사람을 탄압해버리면 이것은 뭡니까? 그냥 욕심으로 받고 보이지 않고, 그지 않습니까? 그저 야망으로 보이되는데, 그지 않습니까? 탐욕으로 보였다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큰 패착이 됐다. 그 패착 속에서 이자는 그릇이 안 되면서 남을 탄압하기 때문에 안 됐고, 이자는 뭡니까? 기회가 줬는데, 한동훈은 기회를 줬는데, 등을 져버렸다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이 똑같은 패착이다. 패착인데 조금 기회는 다른 거죠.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죠. 광주에서 금란로에서 뭐 이렇게 한 그죠 전한길 뭐 강사님이 연설을 하고, 저쪽에는 황연필이가 똑같은 시간대에 연설을 했는데 채널에서 똑같이 그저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 한 200배 차이가 났다는 거죠. 여기 전한길 강사님이 강의를 할 때 7만 몇 명이 그지 않습니까? 동시 시청을 했고, 여기는 꼴랑 400 몇 명이 동시 시청을 했다는 거죠. 실시간에서 그지 않습니까? 동시 시청을 했는데 그 200배가 차이가 났다는 겁니다. 물론 거기 온 인파도 여기는 띄엄띄엄 떠문떠문하고, 여기는 뭡니까? 꽉 차서 뭡니까? 콩나물 시루 같은 이런 사진이나 거리 또 영상을 보더라도 천이하게 차이가 난다는 이런 차이가 나는 거죠. 그것이 시대의 흐름이고 뭡니까? 이 흐름을 개인이 어떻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탄핵이든 인용이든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시대의 인물로 떠올라 버렸는 겁니다. 이 떠올란 인물은 뭡니까? 안중근 의사는 내가 죽어서 이름을 날렸죠. 그래서 신드롬이 됐고, 유관순 열사도 죽어서 이름을 날렸고, 이순신 장군도 죽어서 이름을 날렸는데, 대통령은 뭐 현직 대통령으로서 이름을 날리게 만든 계기가 나를 불산시처럼 던져버렸다는 겁니다. 던졌는데 뭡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그냥 성격 이 광풍에 몰아쳐서 그 바람에 그냥 쓰나미에 쓸려버렸는데, 대통령은 꼿꼿하게 다 지키고 있으면서 그 시간 속에서 얼마간의 시간이 한 달 정도 시간이 필요했죠. 그때는 모든 매스컴이 다 돌아서고 80%의 국민이 돌아섰을 때 꼿꼿하게 지키는 그 많은 풍파를 이겨서면서 서서히 신드롬이 시작이 되면서 뭡니까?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신드롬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 묘한 시점이 저는 동지라고 봅니다. 예, 동지가 바로 뭡니까? 이 12, 그죠? 12, 우리 24절기 중에서 가장 끝나는 절기에 동지의 신바람이 어떤 계기로 일어나면서 그때부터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반전이 일어나면서 조금 뭡니까? 이기가 조금 신드롬이 조금 뭡니까? 식을만 할 때마다 그때마다 이인들이 계속 나타나는 거죠. 계속 나타나면서 가장 불을 붙였는 사람이 전한길 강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세계적으로 보면은 저 프랑스에서는 샤를 드골 대통령이 있죠. 드골 대통령도 정말 어렵게 대통령이 돼서 참 탄압을 받고 이랬지만 시대의 최고로 뭡니까? 떠올린 역사의 가장 드골, 그점 샤를 드골 그 공항도 있지 않습니까? 파리에. 그 정도로 그 프랑스에서는 가장 위대한 업적을 남긴 그런 대통령이 되는 거죠. 그것은 시대가 만드는 어떤 신드롬. 그래서 그 신드롬을 깨지는 절대 못한다. 야당 총수든 이쪽에 뭐 여당의 총수는 깨지를 못해요. 그런 사람을 건들면 건들수록 더 파워가 커지고 풍선처럼 불어나는 것이 신드롬의 어떤 현상이다. 그러면 이 자들이 아무리 나쁜 짓을 하고 지금 짬짬이를 하고 어떤 불법을 해서 탄압을 시키고 인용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그 신드롬은 더욱더 핵폭발처럼 더 올라갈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계속 올라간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쪽에 지금 국민의힘 또 의원들도 생각을 잘못하는 것이 대통령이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어차피 대통령 근원을 이제 벗어나서는 이 자들은 국회의원 하기도 힘들지만 다음 또 대선에 누가 나와도 아무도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 눈에 벗어나서는 대통령이 밀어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신드롬은 계속 커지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용이든 기각이든 이미 대통령은 뭡니까? 시대의 반열에 올랐었다는 영웅의 반열. 이 영웅은 아무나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죠. 시대의 현상, 10대, 20대, 30대, 예, 여당, 이쪽에 뭐 전라도, 경상도, 또 남녀노소, 이걸 다 깨우쳐야만이 가능한데, 이것이 뭡니까? 대통령은 갇혀 계시는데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주도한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움직이면서 지금 여인들도 움직이고 남자도 움직이면서 남녀노소가 움직이면서 대학생, 군인, 뭐 여러 사람이 측면에서 골고루 하면서 50%를 자, 일개 정치인이 50% 뭡니까? 이 정치 중에 그러니까 임기 중에 50%는 대통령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거의 뭡니까? 이 2년 반이 지나면 뭡니까? 약간의 그죠? 이렇게 좀 늘어가는 것이 정상적인 패턴이죠. 그런데 뭡니까? 임기 중에 오히려 내 몸을 던지면서 50%를 넘게 만들어내는 거죠. 그럼 바로 미국의 링컨 대통령, 프랑스의 샤를 드골 대통령, 이렇게 이제 비유되는 뭡니까? 동양의 빛이 되는 대통령을 탄생해 버리는 겁니다. 이래서 이재명이나 이쪽 당에서는 그것을 지금 아직 못 깼다는 거죠. 어느 정도의 위인이 돼버렸다는 것을 자기들은 조금은 느끼는데 크게를 못 느낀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신드롬과 귀인과 위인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시대의 인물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엄청난 핵폭탄이고 엄청난 일이 만들어졌는 겁니다. 그러면 국힘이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이자들은 만약에 지금 대통령 등을 진다든가 대통령 눈밖에 난다든가 또 뭐 저것끼리 뭐 저 내각제를 한다든가 다음 뭐 선수를 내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천만에 만달과 콩떡입니다. 그거는 있을 수도 없지만 일어날 수도 안 되지만 야들은 정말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대통령 신드롬에 있는 위인이 귀인이 되는 대통령 등을 지고는 이 자들은 그냥 자기들끼리 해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저쪽 당이 반도 못 이깁니다. 그러면 무조건 윤석열 대통령 등을 져야 되고 등을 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 그늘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텐트 안에서 대통령이 나오시든 안 나오시든 이미 위인이 돼버렸는, 귀인이 돼버렸는 거죠. 시대의 인물로 떠올다. 그 등을 벗어나고 그 그늘을 벗어나서는 이제는 국힘당은 절대 뭐 생존할 수가 없다. 그렇죠? 그래서 이미 뭡니까? 오늘 배현진이가 조금 이제 딸랑거리고 이미 고개를 돌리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데 그런 자는 조금 그래도 머리는 있어서 발은 빠르다는 거죠. 이미 국민의 상처는 좀 줬지만, 그래서 이쪽에 뭡니까? 저게 뭐 김성욱이부터 여러 가지 뭐 자들 왔다 갔다는 이 자들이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는 눈밖에 나고 그 그늘 텐트 안에서 벗어나면 이 자들을 다음 벤치도 없어요. 배지도 없다. 대통령 문제가 배지도 이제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으로 이제 중심이 되는 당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 자들은 다 사요나라가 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그럼 60%가 돼요. 이제 기각이 되는 인용이 되든 60% 올라가 버리면 60% 대통령을 가지고 있는, 그죠? 위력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 눈밖에 나서는 당 아니라 뭐라도 생존할 수가 없는 정치 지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치 지형 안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뭡니까? 내가 지명하는 그 사람이 다음 대통령도 가능한 거죠. 그러나 귀인이 만들어 이미 위인이 만들어지는 영웅이 만들어지는 영웅을 탄압해서 이 탄압해서 어쨌든 탄압시킨 사람이 더욱더 만들어졌지만 탄압시킨 사람은 대통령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것은 뭡니까? 시대의 흐름이 그렇게 만들어버리고 영웅 밑에 빛에서 사라져버리는 거죠. 예, 누구는 영웅담으로 올라가는데 누구는 배신자의 낙인이 찍혀버린 거죠. 예, 탄압, 그죠? 삭감, 그렇지 않습니까? 입법 독재, 이런 프레임이 계속 이제 문제가 붙어버린 거죠. 우리가 봤을 때는 자기들은 뭐 프레임이 아니라고 하지만 이 자체가 뭡니까? 세계나 어느 누가 봐도 프레임이 이미 돼버렸는 거죠. 자, 처음에는 프레임을 이쪽으로 붙이려 했죠. 내란이나 프레임, 그렇지 않습니까? 계엄, 내란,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쓸데없는 내란, 뭐 그죠? 국민을 탄압하려고 하는데, 그러나 지켜보니까 한 사람도 다친 사람, 코피 하나 낸 사람이 없고, 뭡니까? 담 하나 넘은 군인 없고, 시민 하나 다친 사람 없고, 국회의원이 들어간데 막은 사람도 없고, 나올 때도 막은 사람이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은 나머지는 다 쇼, 쇼, 쇼로 이제 끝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샤를 드골 대통령, 미국의 그죠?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탄생하는 이런 어떤 시대의 흐름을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추미애가 대통령 만들듯이 이재명이가 대통령 큰 근자를 더 만드는데 한 역할을 해주고, 다음 대통령이 나와도 이재명이는 이제는 될 수가 없습니다. 위인을 만들어 귀인이 탄생해버리고 영웅이 탄생했는 겁니다. 이것은 시대의 흐름이라는 거죠. 이자가 아직까지 그걸 깨달지 못하고 계속 탄압을 하고, 지금도 뭡니까? 계속 자기들끼리 뭐 국회에서 뭡니까? 뭘 만들고 또 이렇게 뭐 단합을 하고, 이제 해봐야 그냥 그늘 아래에서 그냥 손뼉치기 받고 해결이 안 된다. 이미 뭡니까? 국민은 뭡니까? 이제는 인용이든 기각이든 시기가 넘어가 버렸다는 거죠. 이미 타이밍이 놓쳐버리는 거죠. 자, 뭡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는 타이밍이 절절해서 아주 돌풍이 아주 멋지게 그림이 만들어졌죠. 태블릿 PC, 또 최시원이라는 사람을 최순실로 둔갑시켰고, 그런 것들이 여인들의 가슴에 상처를 주게 딱 만들었죠. 아, 최순실이라는 어떤 뭡니까? 아, 내보다 좀 못한 여자에게 우리가 당했다는 이런 또 프레임, 요것이 멋지게 여인들 가슴을 파고들었는 거죠. 그래서 태블릿 PC 그걸 또 적절히 이용했고, 요걸 그자들이 굉장히 재미를 봤죠. 재미를 봐서 이번에도 곽종근이 좀 내세우고 홍장원이 메모하고 이것이 또 빨리 내세워서 잘 되다가 지금 스텝이 다 꼬여버렸는 거죠. 그러면서 뭡니까? 문형배하고 같이 세 명이 뭡니까? 트라이앵글에서 짝딱 맞아 들어갔는데 문형배의 어떤 뭡니까? 행범반이 나오면서 이자도 스텝이 꼬이고 곽종근이도 스텝이 꼬이고 홍장원이도 스텝이 꼬이고 이러면서 지금 박자가 다 어긋났는데, 오늘 황현필이하고 전한길 강사 똑같은 역사 강사, 그렇지 않습니까? 한국어 강사 이렇게 똑같이 붙여보니까 200배 차이가 나버리는 거죠. 이자들은 오늘 잠을 못 잘 겁니다. 처음에 대통령이 그다음에 그 계엄을 하고 80% 이쪽에서 뭔가 뭡니까 계엄이 잘못됐다, 내란 선동죄 80% 뭡니까 탄핵해야 된다 할 때는 이마 술 맛이 참 좋았고, 그저 오동훈이도 이미 와인 가지고 축배를 들고 이랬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미 끝났다, 그렇지 않습니까? 박범계가 그러지 않습니까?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이미 우리 대선은 기울었다, 이렇게 하면서 곽종근의 구호삼고 홍장원의 면모가 득세를 했지만 결국은 이것은 그냥 메모는 그냥 휴지종이에 불과하고 곽종근이는 똥불이 됐고, 그렇지 않습니까? 문형배의 지금 뭡니까 행분반에 이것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이 꼬리표는 계속 붙어 다니죠. 그래서 앞으로 뭡니까 이거는 뭡니까 탄핵이라 인용을 가기에도 문형배도 이제는 굉장히 이재명의 편만 들어주기에는 너무 지리멸멸해서 굉장히 힘든 시간들이 될 거다. 왜? 자기도 자손이 있고 마누라 그저 부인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앞으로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이가 지금까지 계속 한 사람을 끝까지 돌봐주고 끝까지 뭐 책임지는 그런 위인은 아니죠. 주변 사람이 다 뭡니까 저 세상 가고 결국은 뭡니까 유동규 씨도 결국은 지금 이 적이 됐고 가까이 있던 사람이 다 적이 됐는데 문형배도 곧 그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아, 내가 이자의 편을 대해서 과연 내 자리를 영원히 지켜줄까, 이런 딜레마에 빠져. 왜? 지지율이 50% 나오고 60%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지금 뭡니까 8차에서 끝나려고 하지만 9차 10차를 하는 것도 문형배도 그것을 뭡니까 보고 있다는 거죠. 또 이런 유튜버, 많은 유튜버라든가 이런 것들이 박근혜 대통령보다는 그때보다는 너무나 많이 생겨버렸는 거죠. 보수 유튜버 그때는 뭡니까 JTBC에서 SBS, MBC 뭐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메이저 언론을 확 이렇게 건들면서 강풍이 몰아쳐 버리니까 사실 기회도 없고 뭐 깨달을 기회도 없이 그냥 후루룩 끝나버렸는 거죠. 그러나 그때하고는 지금은 완전히 다른 판상이다. 환상이고 지금은 뭡니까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샤를 드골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예, 우리 대한민국의 바로 역사에 남는 윤석열 대통령으로 탄생해버린 영웅이 탄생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다시 환생한 똑같은 울돌목에서 정말 위기를 맞았지만, 예, 그 위기를 그 자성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다면 명랑대첩이죠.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명랑대첩에서 두려움을 울돌목의 그 무서운 그 울음소리, 그것을 용기로만 바꿀 수 있으면 승리가 된다. 결국은 이 우리 국민을 뭡니까 계몽을 시키면서 뭡니까 용기로 바꿔버렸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금남도 그 광주에서도 그 엄청난 200배 차이가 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 이 현상은 점점 더 커져서 대통령은 기각되든 인용되든 이미 시대의 영웅으로 떠올랐다. 이것은 그냥 누가 개인이 어떻게 만들 수가 없는 현실이다. 그래서 이재명이나 한동훈이나 이런 작자들은 이제는 제대로 깨달지 못하면 그 자들은 영원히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은 역사에 남는 인물로 어차피 그 반상에 올랐다는 겁니다. 이것이 엄청난 중요한 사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프랑스의 샤를 드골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예, 우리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영웅으로 탄생하는 그런 지금 입지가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팔봉쌤입니다.